자, 여러분 가평빠지 크리스월드고요. 자, 미친 이벤트예요. 자, 크리스가 매일 쏜다 이벤트고요. 자, 여러분들 보이시죠? 저희는 가평빠지 크리스월드고 이 기가 막힌 수상레저, 그 다음에 수영장, 바베큐 파티 다 있어요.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뒤에 보시면 글램핑 있어요. 이 글램핑 공짜로 드릴게요. 그것도 8월달에 극성수기죠. 매일 매일 지금 올라가요. 지금 올라가는 매일 3시, 3시에 010-2912-2969로 연락 오신 분들 중에 선착순 3명을 추첨해서 글램핑을 무료로 제공하도록 할게요. 그냥 무료예요. 돈 안 받아요. 이벤트 제품은 한정 수량으로 마감되면 예약이 불가하고요. 숙소 예약은 전화 전날 기준 다음날 숙소만 예약 가능합니다. 자, 오늘 3시에 하는 건 내일 거고요. 내일 3시에 하는 건 모레 거예요. 예고 없이 중단될 수 있고요. 예고 없이 끝날 수 있어요. 자, 3시에 글램핑 3개를 무료로 드릴게요. 전화번호는 010-2912-2969 여기로 전화 주시면 선착순으로 잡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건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글램핑 공짜로 드릴게요. 끝.